여러분, 계단 블럭을 건축하실 때 무조건 사용하실 겁니다. 계단 블럭은 건축을 할 때 다른 블럭들보다도 필요로 하고 어떻게 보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블럭인데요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계단으로 할 수 있는 디자인적인 꿀팁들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겁니다. 제가 알려드리는 꿀팁들을 여러분들 건축에 적용해보면 매우 도움될 거라 생각합니다. 그럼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건축에서 가장 중요한 건 건축물의 기둥이라 생각하는데요. 사각기둥, 원기둥 등 여러가지의 모든 기둥에 적용이 가능한 간단하면서도 기둥의 디테일을 확 살려줄 수 있는 방법이라 가져와 봤습니다. 계단이 서로 마주보는 방향으로 위아래 삥 둘러주면서 설치해주시면 됩니다. 서로가 같은 방향을 보게 설치하게 되시면 기둥이 더러워집니다. 계단 블럭을 사용하실 때 주의해야 할 점은 다음 꿀팁들에도 다 적용이 되는 건데요. 계단 블럭은 최대한 깔끔하게 디테일을 줄 부분에만 적용하셔야 합니다. 그렇지 않다면 지저분하게 연출되기 때문에 디테일이 묻히는 상황이 올 거예요. 두 번째로는 아치 형태를 잡을 때 사용하는데요. 정말 간단합니다. 아치가 시작되는 지점을 네모 블럭이 아닌 계단 블럭으로 건축을 시작한다면 훨씬 부드러운 둥근 형태가 됩니다. 여기서 중요한 점 하나 알려드리자면 엄청 큰 아치를 만드실 때는 시작 지점을 계단 블럭이 아닌 네모 블럭으로 시작해주셔도 무방합니다. 왜냐하면 크면 클수록 네모 블럭으로도 디테일을 잡기 편해지니까요. 저는 보통 7칸에서 9칸 정도의 아치까지는 계단 블럭으로 시작하고 그 후로는 원블럭으로 모양을 잡습니다. 세 번째로는 지붕이 밋밋하다 느껴지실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. 계단 블럭만으로도 지붕의 형태가 달라 보이는 디자인을 만들 수 있는데요. 영상에 보여지는 것과 같이 양면으로 계단을 둘러주면 입체감을 부각시켜주기도 하고 형태 자체도 부드럽게 보이는 효과를 나타내실 수 있습니다. 이 방법 말고도 이런 지붕 형태에서는 계단을 한 칸 한 칸 띄어서 일자로 쭉 올라가면서 설치해주셔도 간단하면서 예쁜 지붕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로는 창문을 만들었는데 무언가를 추가하고 싶다 생각이 들 때 사용해주시면 되는데요. 영상에 보여지는 것과 같이 지붕 밑단과 창문의 윗부분이 만나는 지점에 계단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주시면 됩니다. 이 방법을 사용하시려면 창문의 위아래로 한 줄씩 남겨두셔야 가능하니 이 점 꼭 생각하셔서 건축하시면 되겠습니다. 또 저번 시간에 배우셨던 다락문으로 난간 만드는 방법을 이용해보려 한다면 창문의 난간이 될 부분을 계단으로 쉽게 만들 수 있게 되실 겁니다. 다섯 번째로는 밋밋하고 평평하게 보이는 벽면에 입체감을 표현해 줄 겁니다. 벽면을 위아래로 간격을 두고 한 줄로 쭉 계단을 설치해 주시면 되는데요. 여기서 중요한 점은 한 줄 간격으로 설치하시면 너무 과한 입체감이 표현되기 때문에 이 정도 벽면 크기는 세 줄 정도 간격을 주면서 설치하신다면 자연스럽게 입체감을 나타낼 수 있고 벽면의 크기가 커질수록 간격을 늘려서 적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 제가 준비한 계단 건축 잘 보셨나요? 오늘 준비한 5가지는 제가 자주 사용하기도 하고 계단으로 할 수 있는 건축 중에 가장 중요하다 생각이 드는 것들로 선정해왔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이 정말 많이 되니까요. 꼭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.